수열 AN에 대해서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이래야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얘가 SN이죠. 그래서 우리는 AN을 구할 수 있는 게 SN에서 SN-1을 빼면 AN을 구할 수 있어요. N의 제곱 플러스 2n에다가 빼기, 자, n-1의 제곱에 플러스 2에 n-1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n의 제곱에 플러스 2n에 마이너스 n의 제곱 마이너스 2n에 플러스 1에 플러스 2n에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면 얘, 얘 없어지고 얘, 얘 없어지고, 자, 그래서 얘는 2n에 플러스 1이 되죠. 그럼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게 S1은 1 플러스 2가 되면서 3이고 A1은 2 플러스 1이 되니까 3 성립하니까 AN은 자, 2n의 마이너스 2n에 플러스 1 이렇게 된 거고, 자, 그래서 n은 1부터 시작한다. 요거 해줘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 우리는 A에 3K 구할 수 있어요. 자, A에 3K, 얘는 2에 3K 플러스 1이 되니까 6K 플러스 1. 따라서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10까지 K에 A의 3K면 6K 플러스 1이 되고요. 그래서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10까지 6K의 제곱에 플러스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10까지 K 요래 되는 거지. 그래서 6에 6분의 그 다음에 지금 10에 11에 21이고 플러스 2분의 10에 11 이렇게 되지. 그래서 없어지고 없어지고, 자, 쟤는 계산을 하니까 자, 11 곱하기 21에 11이 되니까 21이고 21이고 231. 그래서 2310에다가 플러스 55. 그래서 2365가 답이 되는 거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자, SN은 마이너스 SN 마이너스 1은 AN이 되는 거죠. 따라서 자, n 플러스 1분의 1에 마이너스 n분의 n 마이너스 1이 되면서 통분을 하니까 n에 n 플러스 1이 되고, 자, n에 마이너스, 자, 얘는 n 마이너스 1에다가 지금 얘가 n이 되는 거죠. n. 그래서 자, 통분을 하면 얘 n제곱이 되고요. 마이너스 n-1에 자, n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따라서 자, n에 n 플러스 1에 n 플러스 1에 얘는 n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되면서 1 이렇게 되죠. 그래서 지금 n이 1이면은 자, a1은 1 곱하기 2분의 1이 되면서 2분의 1이 되고요. S1은 이게 S1이라고 했어요. SN. S1은 1 더하기 1분의 1이 되면서 2분의 1이 되고요. 따라서 AN은 자, n에 n 플러스 1에 1이 되는 거고 n이 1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 ak분의 1은 뒤집는 거잖아. k에 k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그래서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n까지 자, ak분의 1은 k제곱 플러스 k 요래 되죠. 그래서 6분의 n에 n 플러스 1에 2n에 플러스 1에 플러스 2분의 n에 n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통분을 하는 거죠. 그래서 6분의 n에 n 플러스 1에 2n에 플러스 1이 되고 플러스 3n에 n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그래서 6분의 n에 n 플러스 1에 자, 2n 플러스 1에 플러스 3이 되지. 그래서 얘가 2n 플러스 4가 되고, 그래서 3분의 n에 n 플러스 1에 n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유제로 볼게요. 자, 이게 SN이 되고요. 따라서 AN은 SN n제곱 플러스 1에다가 빼기 자, n 플러스 n 마이너스 1 n 마이너스 1의 제곱에 플러스 1 이렇게 한다 맞지? N의 제곱 플러스 1에 마이너스 n의 제곱 마이너스 2n에 플러스 1에 플러스 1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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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고, 그래서 2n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지금 자, 그래서 쟤는 지금 2n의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요. 그러면 n이 1이면은요. N이 1이면은 자, 1이 될 때 S1을 구해보면 1 더하기 1이 되면서 2가 되고 A1을 구해보면 2-1이 되면서 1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안 되고 얘를 A1으로 봐야 된다고 했어요. 따라서 AN은 자, 2n의 마이너스 1이 되고 첫 항은 2로 보고 둘째 항부터 시작되는 거라고 했습니다. 둘째 항부터. 알겠죠? 그러면 지금 얘는 보시면은 둘째 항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런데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2n까지 a의 2k, 얘는 무슨 말이냐면 a2 더하기 a4 더하기 a6 더하기 점점점점점 a의 4n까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둘째 항부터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얘를 그대로 써도 돼요. 그래서 a의 2k는 2의 2k의 마이너스 1이 되므로 4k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따라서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자, 2n까지 a의 2k 대신에 4k 마이너스 1. 그래서 자, 4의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2n까지 k에다가 마이너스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n까지 1 이렇게 되죠. 4의 자, 2분의 2n에 자, 2n에 플러스 1이 되고 마이너스 n 약분 약분 되고 4n에 2n에 플러스 1에 마이너스 n, 그래서 8n의 제곱에 플러스 3n 8n의 제곱, 예, 아, 이거 n이죠. 여기 이거 2n이고 2n이고, 그래서 8n의 제곱에 자, 얘는 플러스 2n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2n에 4n에 플러스 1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SN이 얘가 되니까 AN은 자, SN에서 SN이 자, 2n의 마이너스 1이죠. SN 마이너스 1 2에 2의 n-1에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an은 2의 n제곱에 마이너스 2의 n-1이 되는 거고, 2 한 개 뱉어내니까 요래 되면서 2 빼기 1, 그래서 2의 n-1제곱, 이게 an이 되는 거죠. 따라서 S1은 2의 1제곱 마이너스 1이 되면서 1이 되는 거고, A1은 2의 0제곱이 되면서 1이 되는 거지. 따라서 얘는 1부터 시작하는 수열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n까지 로그 자 2의 ak 요래 되는 거지. 로그 2의 ak. 그러면 집어넣어 보니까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n까지 로그 2의 자 2의 k-1 요거 집어넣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 앞으로 떨어지니까 결국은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n까지 k-1 얘를 구하는 거고, 자 얘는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n까지 k에 마이너스 k가 1에서부터 n까지 1, 그래서 2분의 n에 n 플러스 1이 되고 마이너스 n 이래 되는 거지. 그래서 2분의 n 제곱에 n에 마이너스 2n, 그래서 2분의 n의 제곱에 마이너스 n, 그래서 2분의 n에 n-1 얘가 답이 되는 거예요.